종전의 순간.
여러분, 만약 천구백사십오 년에 전장을 직접 볼 수 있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오늘은 그 치열했던 마지막 순간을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마지막 국면에서의 연합군은 전략적 공세를 펼쳤습니다. 독일과 일본을 상대로 한 치밀한 작전이 승리의 열쇠였죠. 특히 오월, 독일은 베를린이 함락되며 무조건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이로써 유럽 전선은 끝이 났지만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태평양 전선에서는 일본의 저항이 거셌습니다. 하지만 원자폭탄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되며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결국 일본도 항복을 선언하면서 이 차 세계대전은 완전히 막을 내렸습니다. 연합군의 승리는 세계 질서를 바꾸는 계기가 되었죠. 이 승리는 단순한 군사적 성공을 넘어 냉전이라는 새로운 시대를 예고했습니다. 여러분은 만약 그 시대에 살았다면 어떤 선택을 했을지 상상해보셨나요?
다음 역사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